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에, 지금 여러분에게 소개할 것은 오늘은 스킨답스입니다. 스킨답스가 에, 이 페트병 이렇게 보면은 제가 물을 마시고 맑은 샘물 페트병이라는 <laughs> 에, 맑은 샘물 페트병이라는 데에서 스킨답스가 일 미터 이상 자랐습니다. 보십시오. 일 미터 이상 자란 모습을 내가 천천히 보여드립니다. 스킨답스 이렇게 뻗어나간 모습입니다. 무늬, 무늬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색깔, 예, 그러죠? 이렇게 보면은 예, 무늬. 자, 이 내려갑니다. 계속 일 미터 이상, 일 미터 이상. 예, 끄트리가 여기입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거꾸로 스킨답스. 예. 제가 여기다가 심었는데 이 넝쿨이 어떤 것은 일 미터 이상, 어떤 것은 한 다섯 개 정도는 한 오십 전, 오륙십 전, 일 미터 이십 정도 이렇게 뻗어나간 것 같습니다. 이 스킨답스가 굉장히 이 페트병에서 많이 컸습니다. 페트병 보십시오. 뿌리, 뿌리 보이잖아요. 뿌리. 자, 뿌리. 구멍 뚫지 않고 페트병에다가 리치쏘일을 넣어서 이 스킨답스를 심었습니다. 근데 스킨답스가 이 짧게는, 짧은 것은 한 대여섯 개가 여기 있고, 이 밑으로는 또한 네 개 정도는 길게 일 미터 이상 뻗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이 스킨답스가 무럭무럭 잘 자랍니다. 고온 다습에서. 그리고 보면은 번식할 때 여러분들 물꽂이도 하고 삽목도 하는데 이 마디마디에 이렇게 보면은 이 뿌리, 뿌리 돌기가 있습니다. 돌기가 이렇게 나와요. 돌기 보면은 보십시오. 이 부분이 지금 뿌리잖아요. 이 마디마디 뿌리, 이 마디마디가 뿌리가 달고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 마디마디 하나씩 끊어 가지고 물꽂이, 이게 뿌리잖아요. 지금 뿌리, 이 마디마디의 뿌리, 뿌리가 이렇게 같이 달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번식할 때 이 마디마디 하나씩 보십시오. 뿌리, 또 뿌리, 뿌리, 마디마디 하나씩 끊어 가지고 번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다가 공중에 걸어서 이렇게 늘어뜨리기도 하지만은 이제 벽에다가 할 때에는 이렇게 유인을 해서 실로 감아서 하기도 하고, 어, 이제 끈으로 잼매서 하기도 하고 이렇게 길게 옆으로 타고 가게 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형편껏 이렇게 유인하면 됩니다. 스킨답스 페트병에서 일 미터 한 이십, 일 미터 오십 정도, 일 미터 오십 정도 큰 것 같습니다. 한 네 가닥 정도가요. 그리고 한 네다섯 개는 오륙십 전 정도 크고, 이 페트병에서 굉장히 페트병에 키울 때는 물구멍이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 걸어놓고 물을 위에다가 살 줘도 되겠죠. 그래서 예, 디피 할 때, 디피 할 때 굉장히 이렇게 좋은 이렇게 나름대로 스킨답스, 고온 다습, 반그늘에서도 크고 거실에서도 큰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옆에 보이고 또한 이게 환희호야인데 굉장히 좀 뻗었습니다. 좀 컸습니다. 이 덩굴이 없었는데 예, 하얀 환희호야가 조금 가지가 뻗은 것 같습니다. 또 막아진 화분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매달았습니다. 이게 자색으로 올라올 때 신초는 자색이고, 예, 오래되면은 이렇게 녹, 진한 녹색으로 이렇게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옆에 보면은 아이비도 뭐 페트병에다가 굉장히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아이비도 거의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뻗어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재활용품 페트병을 이용해서, 여기는 뭐 개나리 자스민인가요? 옆에는 이제 뭐 식혜 그 병에다 페트병에다가 안 버리고 화분으로 심어서 니치수를 이용해서 걸어 놔 왔습니다. 개나리 자스민, 아이비, 여기는 호야, 여기도 이제 호야가 이렇게 페트병에 길게 뻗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여기도 스킨답스. 여러분들 재활용품을 이용해서 어, 버리지 말고 니치수를 이용해서 화초를 심어서 위에다가 이렇게 매달아도 되고, 아니면은 기둥에다 매달아도 되고, 나름대로 형편껏 예, 이러한 화초를 키울 때 이렇게 하면은 어떨까 해서 여러분 앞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장마가 지나고 이제 고온 다습 폭염이 되고, 또한 뭐 코로나로 인해서 이 나라 여러 모습은 어렵지만 여러분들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고 잘 대비하고 잘 예방하고 해서 어서 빨리 코로나도 사라지고 모든 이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정상화, 예전처럼 정상화되고 경제도 활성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반려식물 키우면서 아무쪼록 가정에 건강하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가정에 평안이 깃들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정보 계속 받기를 원한다면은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